여러분, 예, 고생하셨습니다. 2차 시험 끝난 지 한 일주일 정도 지났습니다. 다들 고생하셨고요. 항상 시험이 끝나면 탈도 많고 말도 많고 <laughs> 이 문제가 어떻고 저 문제가 어떻고 막 그런 얘기가 나오는데 하여간 고생하셨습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저한테 어려웠으면 다른 사람도 어려웠고, 저한테 이상한 문제면 다른 사람도 이상한 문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이 동영상 찍는 건 뭐 전체적으로 뭐 총평이라고 하긴 그렇지만 이 정도 나왔구나, 이 정도 나왔구나 이렇게 해서 말씀드리는 거고, 혹시라도 저 꽈락이다 생각하시는 분 조금이라도 용기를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제가 이제 처음에 강의를 찍을 때 요 정도만 공부하세요, 이건 하지 마세요 이렇게 했는데 올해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공부하라는 부분에서도 나왔고 공부하지 마세요 했는데 거기서 나왔는데 충분히 저는 그래요. 제가 공부하세요 거기서 확실히 했으면 꽈락은 안 하고 합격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이 동영상 찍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전체적으로 이런 문제가 나왔구나 이렇게 해서 제가 한번 말씀드리는 거고, 제가 그랬잖아요. 항상 여러분들이 이제 그 카페 글이 올라오는 거 보면 이제 양이 좀 공부 양이 적었다, 공부 학습 자료가 없었다 이런 이제 글이 올라오는데, 항상 제가 매년 이런 얘기를 듣거든요. 그래서 양 좀 늘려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제가 처음에 설명할 때 이 얘기를 말씀을 드렸거든요. 뭐냐면은 여러분, 제가 여러분 능력이 뭐 10개뿐이 사과를 담을 수 없는데 그걸 뭐 100개, 1000개 준 듯 여러분이 다 소화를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에서 제가 10개를 만들어 드린다 그랬죠. 물론 거기 책임은 제가 진다 그랬어요. 그래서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시면 공부할 때 제 책이 얇긴 하지만 시험 보기 공부할 때, 시험 보기 전에 공부할 때 제 책으로 공부했어도 벅차했어요. 너무 양이 많다고 하셨는데 거기에 추가적으로 이건 보충, 심야학습이니 모의고사니 거기에 더 제가 드린 듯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셨을까? 벅차서 못했을 거야. 그러니까 제가 드린 것만 열심히 했어도 합격할 수 있었다. 거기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리고, 전체적으로 제가 기출문제 같은 거 한번 오늘 보면서 이런 문제가 나왔구나, 이런 수준이 나왔구나, 이거는 왜 나왔을까 해서 한번 말씀드릴 거고, 그리고 요거는 저희가 다음 달부터 기출문제 요약 정리해서 책을 따로 뽑아놨어요. 간단하게 이제 책 설명, 교재 설명을 드리면, 제가 여태까지 얇게 얇게 했는데 이것도 벅차하셨어요. 대부분 벅차하셨는데 거기서 시험에 올해 나온 거 있잖아요. 쭉 계속 나온 거 꼭 맞춰야 되는 걸 또 뽑아서 책으로 만들었거든요. 뭐 제가 뭐 수익 창출을 위해서 만든 건 아니고 그냥 이거는 꼭 아셔야 된다, 포기하지 마시고 이건 공부하고 가자 해가지고 따로 만들었어요. 1차도 물론 2차도 이렇게 만들어서 거기에 기출문제 45회 기출문제를 해서 자세하게 풀이를 할 거고, 이런 문제는 나올 거고 앞으로 또 공부를 해야 될 것 같다. 그것까지는 이제 말씀을 드렸고, 드렸고가 아니고 드릴 거고 <laughs> 강의를 아직 안 찍었으니까 그냥 오늘은 그냥 이렇게 나왔구나, 이런 식으로 나왔구나 해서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 이렇게 보시면 의학 같은 거를 먼저 보시면, 제가 이제 수강생들을 많이 만났잖아요. 전화도 하고 만났고 했는데 오프라인 강의 수강생 대부분들이 현직에 계신 분이에요. 대부분 엑스레이 기사분이고 서베이들 현직에 계신 분이니까 그분들한테 물어봤더니 의학 같은 경우 너무 쉬웠다. 그러니까 좀 이거 듣는 이제 학생분들은 의아할 수도 있어요. 처음 공부하신 분 학생분들 그런 의아할 수 있고, 저는 이제 제 기준에서 느낀 걸 말씀드리고 그분 기준에서 말씀드리면 의학 같은 경우 어이가 없었어요. 학생들은 그러니까 너무 어려워서 어이가 없었고, 실무자들은 뭐 이딴 걸 내냐 <laughs> 그런 얘기는 않는데 제가 한번 풀면서 전체적으로 문제가 이런 거 나왔구나 하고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당뇨병 나옵니다. 당뇨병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 항상 저희가 얘기한 거고, 합병증 같은 경우도 항상 얘기를 한 거예요. 이 문제 이제 학생 정도면은 이런 거 당뇨병성 신경증, 그리고 뭐 궤양 있잖아요. 발가락 끝에부터 썩고 막 있잖아요. 그 안구 같은데 그런다 당뇨성 안구질환 막 이런 것들, 그런 것들 많이 온다 그래요. 그 망막병증이라고 하잖아요, 저희가. 그런 것들이 많이 온다 해가지고 충분히 풀 수 있었고, 2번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거는 실질적으로 제3보험에서도 많이 나왔고 출제가 나왔고 의학에서 나오는데, 제가 제3보험하고 의학하고 같이 나온다 그랬잖아요. 자동차 보험도 마찬가지고, 자동차 보험 나온 게 식물인간 나왔잖아요. 식물인간 어디서 나와요? 제3보험에서 나오거든요. 근데 자동차 보험에서 떡하니 나왔고 막 그래요. 이거 해가지고 요 문제. 그리고 가와사키는 놀랬죠. 뭐 설마 이런 게 나올까 해서 가와사키 나오고, 우리 그 알츠하이머, 하이머 이런 거 나오고, 치매 이런 거 나올 때 이제 말씀드릴 거 모야모야 병 그런 것들 많이 나왔다. 이런 거에서 쓰셔. 근데 요거는 솔직히 좀 어려운 게 아니고 준비를 안 하신 분도 많이 계셨을 거예요. 그리고 4번 문제 같은 경우는 100점을 10점을 다 맞으셨을 거예요. 왜냐? 제3보험에 저랑 했고, 이거 제가 이제 단어로 해가지고 기억력, 지상력 해가지고 사회생활 해가지고 따로 뽑아서 강의도 했었고, 기초적으로 대신에 의학에서 한 게 아니고 제3보험에서 했잖아요. 신경정신계 장애할 때 말씀을 충분히 말씀을 드렸고, 이런 것 정도는 맞히셨을 것 같고, 이거 같은 경우는 어이가 없죠. 솔직히 치장자, 치장자, 치골, 장골, 자골, 치장자 나왔죠. 치장자. 그래서 결합 부분, 치골 결합. 이걸 영어로 쓸 수도 있고, 실무자들은 실적으로 이걸 영어로 쓰거든요. 장골. 근데 뭐 그렇습니다. 그리고 6번 같은 경우는 퇴행성 관절염 <laughs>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저는 그래. 이게 10점이잖아요. 2점짜리 제목을 몰랐어요. 이걸. 이 정도 이제 대부분 알았는데 몰랐다. 그럼 위에 질환, 위험, 인자 쓰면 우리가 아는 거 나이, 뭐 우리가 아는 게 나이 유전적인 거, 그리고 고지혈증, 비만 그런 거 다 써도 돼요. 그럼 충분히 점수 뭐 2점, 3점, 2점이니까 2점 맞출 수 있고 어떻게 해야 되나? 치환술을 해야 된다 그랬죠. 노인 나오면 어떻게 치환술? 왜? 뼈가 뭐 스크류나 뭐 판 같은 거 이렇게 붙여도 안 돼. 핀셋 같은 거 있잖아요. 펜 그런 거 해도 뼈가 약하게 다 부셔져요. 그래서 치환술을 해야 된다. 그래서 요분 우리가 저거 작년 시험이죠. 44회 시험 같은 경우에는 인공 골도 있잖아요. 고관절 치환술 그런 건 충분히 맞힐 수 있고 요것도 그냥 그죠? 그만 얘기할게요. 직역, 제 강의를 들으신 분은 직역, 문진, 엑스레이, MRI, CT, 초음파 모르면 그거 쓰라는데 답이 CT, MRI. 그죠? 비복손상 이것도 종골도 맞힐 수 있었고 그만할게요. 이거는 당연히 맞힐 수 있고 경골 제가 항상 그랬죠. 뼈다귀는 외우자. 그죠? 해부학적 위치하고 이름을 외우자 그랬죠. 비골, 경골, 경비골절, 요골, 척골, 상지에는 두 개 외우고 그랬다. 자, 9번도 그러죠. 그만 얘기하겠습니다. 요거 신전, 회전, 환추, 축추 해가지고 충분히 맞출 수 있었고 요거는 우리가 실무자는 그냥 나와요. 외성성 해가지고 하면은 GCL 해가지고 그라이스 혼수 상태 눈 떠라. 그죠? 버스에서 넘어졌는데 여보세요, 눈 떠보세요, 이름이 뭐예요, 일어나 보세요, 막 그거 생각나시죠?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다음 시행한 전산 해가지고 와, 여기 제가 요거 일부러 요거 했는데 이거를 저희 원장님한테 문의를 드렸어요. 그래서 자, traumatic 해가지고 SAH 해가지고 쭉 나왔어요. 근데 요 단어 있잖아요. 요 단어 제가 물어봤어요. 쳤는데 자꾸 슬개골에는 이건 내진 뇌에 대한 두개골에 대한 얘기인데 갑자기 슬개골 얘기가 나와요. 슬개골, 골주, 뭐 낭, 뭐 혈액낭 막 이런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원장님 물어봤더니 이거 오타 아닐까? 왜냐면 요거 스프레셜라 이거를 잘못 쓰지 않았을까라는 이제 말을 들었는데 요거는 이제 교감, 머리에 그냥 실제 머리에 교감인데 거기에 이제 강 같은 게 있다는 그 내용인데 이거를 실무자한테 물어봤거든요. 시험 보신 분 이거 어떻게 풀었어요? 못 풀었대요. 해석하셨어요? 못 풀었대요. 그럼 어떻게? 요거 H 우리가 이제 흔히 지주막 출혈이라고 얘기를 안 하거든요. 실무자는 그냥 SAH야, 이게 EDH야, IVH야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이게 V가 어디냐? EDH야? 아니야, SAH야. 이거 실무자의 단어처럼 그냥 실생활처럼 쓰거든요. 그러니까 딱 봤더니 이것도 대문자로 SAH, CPA 나오죠. 요 EDH 나오고 IVH 나오고 그죠? 이거는 실무자 같은 경우는 그냥 거저 먹는, 그냥 딱 보면 바로. 근데 실적으로 학생들은 이게 뭐야? 토익 100점, 900점 맞아도 990점이죠. 900점 넘어도 이거 못 풀어요. 토익에 이런 거 안 나오거든요. 약자 안 나와요. 토익에 이거 나와요? SAH? 안 나와요. 토익 만점자도 이거 못 풀어요. 실무자만 풀 수 있었다. 이건 더 심하죠. 이걸 문제, 그죠? <laughs> 그만 얘기할게요. 자, 그때 제가 이제 내 두 개의 걸 6종, 8종 해가지고 앞면 두 개 해가지고 한번 보자. 그래서 광골 한번 보고, 그죠? 광골 보자. 상악골, 하악골 두 개, 세 개만 외우자. 응? 근데 이게 떡하니 나왔긴 나왔어요. 근데 영어로 나왔네. 제가 항상 영어 공부하지 말고 한글로 하자 그랬는데 떡하니 영어로 나왔어요. 근데 이거를 영어를 아신 분은 그냥 바로 문제를 맞힐 수 있었는데 영어를 안 배우고 한글로 하신 분은 제가 가르쳐 줬어도 못 풀러. 제가 가르쳐 드린 거 아니죠. 솔직히 책임질 건 책임. 제가 영어 하지 말라 그랬거든요. 한글로 외우자 그랬어요. 예. 그렇습니다. 얘가 욕먹을 건 욕먹어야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거 전체적으로 봤는데 의학이 실무자 같은 경우는 거의 80점, 90점이 평균이 지금 얘기했는데 풀어봤더니 80점, 90점이고 학생들은 아, 이거 꽈락 나오면 어떡할까 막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절대 꽈락은 안 나요. 지금 저랑 같이 했어도 전체적으로 풀어봤어도 꽈락은 없었다. 꽈락은 안 나니까 편하게 생각하시면 되고, 이제 책임근재, 말도 많고 탈도 많고 책임근재. 책임근재는 제가 한 가지만 하자 그랬죠. 손해액 구하는 거. 손해액 구할 수 있으면 1번은 이게 몇 점짜리죠? 1번은 그냥 풀릴 수 있어요. 법리 같은 경우는 필요 없다 그랬죠. 법리 보면은 얘가 무슨 배상보험이잖아요. 배상보험은 일적인 거, 영업하다, 뭐 잘못했다. 그럼 배상보험 된다 안 된다? 된다. 법리를 써주면 돼. 된다. 그러면 이 사람이 그러면 손해액이 얼마냐? 손해액 구할 때 어떻게 본다? 산재에서 받는 걸 빼고 받는다. 그러면 산재에서 받을 산재 급여만 빼면 되잖아요. 산재 급여 얼마다? 요거에 대해서 1300일, 100, 130, 1300일 막 이런 거 했었잖아요, 우리. 그죠? 장례비 120일 해가지고 요거 빼면 되는 거잖아요. 일실수익하고 그래가지고 적극적 손해, 소극적 손해. 그쵸? 문제는 이 일식 퇴직금 요게 문제죠. 요걸 어떻게 했냐. 자, 이걸 왜 그러냐면, 처음 이제 시험 안 보신 분, 동영상 보신 분 모르겠는데 이게 안 떨어져요. 이게 여태까지 이거 가는데 현가로 했을 때 이게 안 떨어져요. 그래서 0. 뭐뭐뭐뭐 가는 거예요. 결론 뭐냐면 마이너스가 나와요. 그러니까 뭐냐면 이분이 정년까지 한 거에서 그 현가율을 해야 되잖아요. 이게 기수령 퇴직금보다 적어요. 그러다 마이너스가 나와서 0원이에요, 답은. 그러니까 출제위원은 0원이라는 거 강조하기 위해서 한 건데, 여러분은 이거 현가율 구하느냐고 20분, 30분 할 거, 이 한 문제 푸는데 40분이 갔대요. 환장하죠? 아, 그래요. 그래서 요 부분 충분히 이제 연습하고 많이 해봤어요. 이것만 확실히 맞췄어도 많이 맞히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 전체적으로 보면 이렇게 하고, 또 이거 뭐죠? 횡돌기 해가지고 손가락 해가지고 요거 똑같아요. 이것도 똑같아요. 손해액 구하는 거. 그래서 간호사는 구하냐, 간호사는 되냐 안 되냐, 외래 환자는 되냐. 간호사는 산재 처리 받으면 되는 거고, 외래 환자는, 그죠? 외래 환자 이 아무개는 외래 환자는 다 받는 거죠. 배상 책임을 다 받을 수 있다. 그래서 승강기 사고 시설 소유 다 받을 수 있다. 근데 승강기는 뭐 먼저 보상받고 이 넘는 것만 한다. 넘는 거에서 자기 부담금 빼서 받는다. 충분히 연습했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손해액만 구해도 이건 충분히 풀 수 있고 쉬운 문제였어요. 쉽다고 하면 안 되지. 예, 여러분들 틀린 분도 있으니까. 그 유도서는 37회에 한번 나와서 이제 한번 풀어봤는데, 자, 여기서 결론은 뭐냐면은, 얘네가 이제 출제원, 얘네가 아니에요. 출제원이 하는 건 50명인데 80명 탔죠. 면책이 아니에요. 자동차 같은 경우는 승객 같은 경우만 자동차가 5명 타야 되는데, 5명이잖아요. 운전자까지 뭐 10명이 탔다. 예를 들어서. 그러면 이분 면책이에요? 아니라고 해요. 어떻게? 과실만 뺀다고 그랬죠. 과실만 빼서 계산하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요거에 대해서 구하면 된다. 또 손해액 구하는 거잖아요. 손해액 구하는 거고, 일적으로. 수계보험. 요거는 당연히 뭐 넘어가겠으면 쉽게 풀 수 있다. 요거는 제3보험에서도 많이 하고, 독립손해 책임액 있잖아요. 원래는 우리가 어떻게 해요? 보험 금액에 대해서 비례해서 보험금을 구했지만, 그게 이제 좀 부당하다 보니까 독립 책임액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구한다 하는 겁니다. 이제 6번 같은 경우도 넘어가겠습니다. 이거는 뭐 틀려도 된다. 모르고 미주주에 이것도 틀려도 된다. 솔직히 이거 어떻게 푸냐? 니네는 풀겠냐? 못 풀어요. 이거 못 풀어요. 중재대해 넘어가겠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실적으로 이제 욕먹을 건 욕먹어야죠. 7번? 6번 모릅니다. 저한테 강의 들으면 7번, 6번 못, 이거 7번은 그냥 조금 깔짝댔겠죠. 많이 들어봤으니까. 그러니까 내용만 쓰면 중대재해에 대해서 중대재해가 뭐냐, 크게 많이 다친 거, 많이 다친 거에서 특별하게 너 재해 더 많이 짙게 하겠다. 짙게 하는 게 아니죠. 그러니까 <laughs> 죄를 졌으면 니 더 혼내야 되겠다. 그거잖아요. 그래서 그 내용을 쓰긴 썼는데, 이건 유튜브에서, 유튜브가 아니고 네이버에서 찾아서 이제 제가 쓰긴 썼는데, 그냥 내용만 쓰면 돼요. 중대재해는 처벌을 강화하고 가중처벌하겠다. 끝. 그렇게 써도 1점 정도는 주지 않아. 그래서 6번, 7번 빼고 나머지는 충분히 했으니까 이거는 한 40점 꽈락만 면허했으면 충분히 된다. 그렇죠? 그래서 네 과목 중에 제가 항상 그랬잖아요.
우리가 전략 과목 하나 빼고 나머지 과락 40점에서 54점만 받고 전략 과목 60점, 70점 받으면 평균 50점 넘는다. 50점 후반이면 충분히 합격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책임 근재는 대부분 실무자든 학생이든 항상 힘들었고 실무자가 더 힘들었겠죠. 계산이 안 됐으니까. 1번 같은 경우 계산이 안 돼서 오래 걸렸어요. 이거 0.0000 막 하다 보니까 오래 걸리다 보니까 시간이 없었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자, 제3보험 같은 경우 거저먹기죠. 이거 6시간 요거 그쵸? 지겹죠. 이거 틀린 사람 없었을 거예요. 요것도 저랑 요 문제 같은 경우는 제 교재하고 똑같이 나왔죠. 이거 그렇죠. 눈에 장애 해가지고 내가 만들어 놨잖아요. 정리한 거 꼭 똑같이 나왔고, 이것도 보험 나이 이것도 똑같이 나왔고, 그죠? 요거만 약간 이제 영어가 나오다 보니까 콜론 이제 대장암이 생겨가지고 이게 상피내암이니 전이가 어땠니 막 이런 것들인데, 실제로 요게 이 단어를 몰라도 요 내용이 좀 들어오거든요. 전이냐 신생암이냐 뭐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상피 세포암이냐 해가지고 이런 거 나왔습니다. 이거 재작년에도 나왔는데 실적으로 암 문제가 아니고 고지의무 위반이죠. 그래서 시간이, 아니 시간이래. 계약하고 며칠이 지났냐 90일이 지났냐 그거에 대해서 나왔고, 실손보험 좀 쉽게 나왔어요. 쉽진 않아요. 여러분이 쉽지 않았고, 제가 그랬죠. 이제 작년 같은 경우는 착한 실손하고 착한 실손 4세대가 같이 나와서 좀 어렵고 좀 복잡했지만 올해는 4세대만 나오고, 제가 문제 푼 건 다 나왔어요. 근데 요거 정신과 F가 나왔습니다. F. 원래 이제 비급여 면책이라고 푼데 비급여, 급여, 비급여 다 면책이었죠. 그러니까 그거 틀려도 부분 점수 뭐 1점 날아가는 거고 나머지는 다 맞힐 수 있고, 이건 충분히 3만원에서 20%, 만원에서 만원과 뭐 3만 20% 비교해 가지고 하는 것들. 그리고 이제 후유장애 어디 있어요? 오늘은 이제 푸는 시간이 아니니까 전체적으로 한번 보니까 요거 후유장애 이것도 제가 그랬죠. 또 1차 가중장애, 1차 사고, 2차 사고, 2차 사고, 1차 사고, 뭐 2차 사고에서 1차 사고를 빼서 주면 된다. 그래서 그게 80%냐 50%냐 그거 되면 넘으면 준다. 충분히 이제 그렇게 어렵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실적으로 보면은 자동차 보험도 나왔죠. 제3보험하고 자동차 보험은 되게 이제 점수가 많이 후하게 나왔을 거고, 의학 같은 경우는 학생들은 약간 어려워하셨을 거고, 그죠? 실무자들은 약간 엄청 쉬워서 점수가 효자 과목이 됐을 거고, 책임근재는 서로 다 어렵고, 근데 다 실무자가 더 어렵고, 왜냐? 계산이 안 됐으니까. 더하기 빼기뿐이 못하는데 갑자기 곱하기가 나온다. 그것도 세 자리가 갑자기 나오고 난리 났습니다. 그냥 그렇다. 그렇다 보니까 과락만 없으면 대부분 합격을 하실 것 같고, 다른 문제 학생들 이제 글 쓰신 분도 있는데 제 카페에 그냥 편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기다리시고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내가 어려웠잖아요. 여러분 딴 분도 어렵잖아요. 내가 꽈락이면 딴 분도 꽈락이라고 생각하시면 대부분 책임근제 꽈락이 많이 나올 거예요. 근데 저희는 300에 350명을 뽑아야 되잖아요. 근데 다 꽈락이면 어떻게 해요? 300명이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점수를 많이 후하게 줄 거예요. 후하게 줄 거예요. 그냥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용기를 갖고 희망을 갖고 기다리시면 됩니다. 자, 자동차 보험 같은 경우는 참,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그냥 자, <laughs> 사실관계 해가지고 열세 이게 뭐죠? 동료의 대리운전이야. 대리운전 그랬죠. 자, 운전자 해서 20점이나 줬는데 제가 이거 기본 강의하고 계속 문제풀이 할 때 그냥 다 제껴주고 그 얘기만 했죠. 자, 차주는 어떻게 해요? 차주는 밖에 사람이 있을 때 운행자 책임이 있고 안에 있을 때 대리운전할 때는 없다. 그렇게 풀자. 근데 현실하고는 좀 틀리지만 우리는 수험생이니까 이렇게 가자. 그래 풀자 했는데 그대로 났죠. 충분히 틀리면 안 되는 거고 이런 문제는 틀리면 안 되는 거고 2번 같은 경우는 이게 실적으로 계산 문제가 아니었죠. 계산 문제 아니고 작년에 나온 거 또 나왔고 그거 충분히 예상했고 또 나왔습니다. 이 문제 치료비 관계 해가지고 휴업손해 요거 더하고 장례비까지 간병비까지 하고 장례비하고 사망 상실 수익 해가지고 구하면 되고 이것도 넘어가겠습니다. 그 3번은 재산보험에서 꼭 나온다 그랬죠. 나올 때 2년 이게 3년에 한 번씩 재산보험에서 나오거든요. 대습 상속해가지고 상속 순위. 그래서 이건 재산보험을 조금만 공부했어도 이거는 충분하고 태아 어떻게 한다 그랬죠? 정지 조건설, 해지 조건설 해가지고 이런 판례 입장 해가지고. 자, 4번 같은 경우 군입대 또 나왔습니다. 작년. 그러니까 이렇게 딱 보면 작년에 시험 한번 보신 분은 진짜 이거 너무 쉽게 푸셨을 거예요. 작년에 이거 A급도 아니죠. 꼭 나온다고 그랬거든요. 이건. 음주 면책금이죠. 부담금하고 바뀐 게 4가지 바뀌었는데 그 중에 하나였는데 작년에 나오고 올해도 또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연애 승낙 피보험자, 그죠? 허락, 기친 승사원. 그래서 승낙 피보험자 쓸 수 있었고, 식물인간 넘어가겠습니다. 충분히 이걸 다 못 써도 한 세네 개 써도 충분히 이게 몇 점짜리예요? 10점이면 5점 정도 맞힐 수 있고, 우리는 뭐야? 10점짜리면 10점 다 맞히는 게 아니고 7, 8점만 맞으면 잘한 건데, 자, 위법갱이, 이거는 그냥 위법갱이가 아니고 계약은 그냥 다 날려도 돼요. 이거 맞힌 사람 없어요. 제3보험 했으면 좀 쓸 수 있어요. 위대한, 그러니까 위법행위는 중대한 행위로에는 계약 해지 있잖아요. 사유엔, 중대한 사유에는 해지, 그거 내용은 조금 쓰면 돼요. 그렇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보면은 자동차 보험은 좀 이렇게 노멀했고, 노멀하니까 너무 쉬웠고 심플한 거라 심플까지 갔어요. <laughs> 노멀에서 심플까지 가고, 제3보험도 마찬가지고, 제3보험 같은 경우는 제3보험이 아니고 책임근재는 솔직히 어려웠습니다. 시간도 오래 걸렸고, 근데 좀 기다려보자. 기다려보자. 전체적으로 다 어려웠으니까 기다려보자. 그리고 의학 같은 경우도 이제 반반. 제가 이제 제 생각에는 이제 대부분 쉬웠다 얘기하는데 그거는 이제 실무자 분들이 하는 얘기고 학생분들은 좀 어려웠다. 왜 영어 같은 거 안 했거든요. 그래도 그거 빼고 했어도 충분히 4, 50점은 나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그렇습니다. 그만 얘기하겠습니다. 그래서 요 문제는 제가 요약 기본 강의할 때 다시 풀어드릴 거고, 세세하게 하나하나 하고, 이제 내년에 또 나올 수 있는 거 이런 것들은 안 나온다고 얘기를 안 할게요. 이거는 안 나와요. 상속은 이제 더 이상 안 나오고 제3보험에서 나옵니다. 100% 나옵니다. 한번 보세요. 내년에 시험 2차 볼 때 제3보험에서 상속, 대습, 상속 나옵니다. 태아 해가지고 보험금 얼마냐, 주니 안 주니, 몇 프로 가냐, 100% 나옵니다. 올해 안 나왔으니까. 이건 3년에 한 번씩 제3보험에 나오는 건데 갑자기 자동차 보험에서 뜨커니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자동차 보험은 한 번 더 말씀은 드리지만 올해 개정이 돼요. 내년 1월 1일 날 개정이 되는데 그거 100% 나옵니다. 그거 한 30점으로 한번 나올 거니까 계산 문제는 걱정하지 마시고 약술만 신경 써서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제3보험도 마찬가지고. 그렇죠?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어차피 시험이 끝났죠. 이제 편하게 생각하시고 두 달 후에 결과 보면 되신 겁니다. 네, 그때 확인을 하시면 되고 그때까지 좀 편하게 계시면 됩니다. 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